여러분 삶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으뜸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다입니다. 오늘의 땅개발 돈 되는 주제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땅값 수직 상승, 임야개발 끝판왕, 송백 관광농원 준공 현장 이라고 잡았는데, 지금 촬영하는 여기는 이제 준공은 다 처리됐고 촬영하는 이 시점부터 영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약 한 2년 정도의 저희 으뜸 토목설계사무소에서 허가를 받고 공사를 하고 준공 처리한 이 과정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이제 송백 관광농원인데 경북의 대표 쉼터 공간으로 자리를 잡을 같습니다. 제가 이쪽 현장에서 또 촬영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 제목이 관광농원 이 세 가지 모르면 사업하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그 준공되어 있는 이쪽에 벌목을 하고 있는 그 현장에서 이제 촬영한 게 있는데 그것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핵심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로 여기는 경북 구미입니다. 구미의 송백 관광농원인데 그 관광농원 허가부터 준공까지 과정인데, 저희가 이 사업주하고 미팅을 해가지고 23년 3월에 관광농원 허가를 부서에 접수를 했습니다. 그 담당 공무원과 뭐 사전재라든가 토목이라든가 건축이라든가 많은 부서가 있죠. 협의를 거쳐가지고 23년도 구미시 1호로 그 관광농원 사업계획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를 했고, 지금 준공이 나서 영업을 오늘부터 시작을 하는데, 공사할 때도 이제 굉장히 이제 힘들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이쪽 현장, 이쪽 길 자체가 지금 이제 진출입인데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은데 이곳 자체가 이제 뒤쪽이 전부 다 이제 기존 임야가 경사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제가 그런 것도 스토리를 좀 설명해 드릴 건데, 굉장히 힘들어서 한 몇 번의 설계 변경을 거쳐 가지고 최종 준공을 받은 겁니다. 또한 이제 구미시의 야영장업으로도 등록이 돼 있어 가지고 야영장업도 같이 이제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설을 제가 이제 핸드폰을 들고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구미 송백 관광농원 진출입부입니다. 우리가 이제 도로 조명을 받으면서 진출입 안전을 위해서 강함수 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예전부터 아주 옛날부터 이제 물탱크로 되어 있던 시설인데, 이 시설을 좀 감성적으로 꾸민다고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해가지고 이제 광고 효과를 좀 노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점부 쪽에 이제 뒤에 저 임야가 있는데 이게 한 필지였어요. 한 필지인데 굉장히 경사가 심해가지고 이 계획을, 부지 계획을 어떻게 잡을지 여러 번 설계 변경을 해가지고 지금의 위치에 관광농원 허가를 받았습니다.
기존 도로와의 경사가 높이 차이도 많이 나고 경사가 심해가지고 이 임야의 측면 쪽으로 개발을 했는데, 여기 우측에 보시면 높이 차의 그 커버를 해서 이제 돌쌓기 하고 아직 조경을 못했는데 이런 사면 시설에도 전부 이제 조경을 할 거고, 그리고 요즘에 야생 동물이 출현이 자주 해요. 이게 여기 사용하시는 분들 안전을 위해서 펜스를 경계부에 다 시설을 했습니다. 송백 관광농원 초입부에 보시면은 자연과 하나에 된 삶을 추구하고자 원목으로 이렇게 구조를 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시면 이제 차 한잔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뒤쪽에도 임야하고도 잘 어울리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도 관광농원을 많이 이제 계획을 했지만 이렇게 원목으로 이렇게 이쁜 디자인은 제가 처음 봅니다. 내부에 한번 잠깐 들어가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참 오늘 촬영 당일로 오늘 이제 오픈을 예정이라서 지금 아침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고 계십니다. 카페 내부입니다. 요즘 이제 카페는 기본적으로 아시다시피 뭐 빵이라든가 각종 디저트 또 차 한잔 할 수 있도록 감성적인 의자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면 이제 애들은 이제 밖에서 체험시설과 야영장 시설을 하고, 또 이게 엄마 아빠들은 차 한잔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비를 해놨습니다. 카페에 이어서 카라반 숙소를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옆에 공간에 주차 시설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영농 체험 시설입니다. 제가 좀 더 보여드릴 건데, 잔디를 이제 깔아 가지고 이제 봄 좀 5월 6월 때문에 많이 자라겠죠. 그리고 이쪽에 카라반이 있고 감성 조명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앞에가 저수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산책하기도 좋고 view가 딱 뚫려 가지고 시원합니다. 타입이 보통 두 가지 타입인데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죠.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어르신들의 로망, 남자들의 로망 이제 삼겹살 파티 할 수 있도록 존을 좀 구성해 놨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되게 이제 요즘에는 인스타나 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감성적으로 제가 봤을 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들어가지만 냉장고 되게 이쁘죠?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앞에 이제 인덕션하고 이렇게 그릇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앞에가 또 이렇게 보면은 view 멋지죠? 예. 한 바퀴 돌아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도록 해놨고, 드라이기 침구를 되게 좋게 잘 깔아놨어요. 하얀색으로 해서 호텔식으로 침구를 잘 꾸며놨는데 TV도 달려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창문도 있어 가지고 밖에 또 볼 수도 있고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내부에 애들 체험시설 할 수 있는가 볼 수 있도록 해놨죠. 예, 에어컨 당연히 있습니다. 감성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래서 오시면 힐링하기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보시면 타입이 또 달라가지고 카라반이 여기 뒤가 완전 다 산으로 둘러싸져 있어요. 이게 겨울이 되면은 눈이 쌓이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나무가 정말 인스타 감성이 나옵니다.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2층 침대로 되어 있어요. 아까하고 타입이 좀 틀리죠. 냉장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 보시면 애들 놀 수 있는지 잘 놀고 있는지 보는 거. 그 다음에 침구 하얗게 잘 설치를 해놨죠. 그 다음에 TV 당연히 이제 뭐 이렇게 인덕션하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감성적인 스피커, 우리 대표님이 되게 감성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걸로 잘 꾸며놨습니다. 뭐 드라이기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는 좀 다르게 여기는 이런 식으로 2층, 그러니까 1층, 2층으로 해서 사람들이 또 힐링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화장실 안에 보시면 예, 깨끗하게 거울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용품도 있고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단층과 그 다음에 2층 구조 이렇게 돼 있고, 2층 구조도 나름 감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좋죠. 여기는 영농체험시설 내부입니다. 아까 전에 이제 밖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비닐하우스로 이제 해가지고 굉장히 큽니다. 여기 보면은 다른 관광농원하고 좀 틀리게 여기 보면 바나나 나무가 있죠. 이게 이제 몇 달 있으면은 이 바나나 체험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사업주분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곳의 특징은 열대식물, 열대 과일식물을 해가지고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관광농원 하면 보통 이제 뭐 고구마, 뭐 감자 아니면 뭐 그냥 간단한 이런 시설인데 여기는 좀 달라요. 열대식물로 해가지고 다른 데하고 좀 차별화를 좀 뒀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 온도 조절을 위해서 안에 온기가 좀 따뜻합니다. 안에 팬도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놨고요. 예, 앞에는 선인장 이렇게 있습니다. 열대 과일식물이 있고 선인장이죠. 예, 요거는 그냥 조경상 하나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쁘죠. 그럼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부는 우리 영농체험시설 말씀드렸고 외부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관광농원 허가를 받을 때 설계를 할 때 이쪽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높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감성적인 이제 구간으로 좀 조성을 하기 위해서 돌쌓기하고 위에 이제 소단부인데 소단부에도 이제 저렇게 나무를 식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날씨가 좀 춥기 때문에 아예 조경을 못 하고 있는데, 또 감성적인 조경 시설을 해가지고 보면은 내년에는 산속에 둘러싸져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변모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관광농원 자체가 야영장업도 등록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 대표님께서 내부에 또 이렇게 감성적인 조명 설치를 했습니다. 카라반 이렇게 쫙 둘러싸져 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운형으로 경계부, 우리 사업구의 경계부에 이렇게 시설을 해놨습니다. 총 9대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이제 이렇게 요 체험시설. 그래서 이 체험시설은 여러분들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관광농원의 필수 면적입니다. 여러분들 관광농원 하면은 좀 아시기 때문에 의무 면적이 있습니다. 무조건 시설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시설 자체가 어떤 포인트로 가냐에 따라서 우리 관광농원의 어떤 사업의 성패가 정해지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잔디도 지금 이제 한참 깔아놔 가지고 아마 이제 내년 되면은 파릇파릇하게 잘 올라오지 싶습니다. 이런 조명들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가 이제 전부 다 기존 임야의 이제 부분인데 이게 다 절토를 하는 부분이에요. 절토를 하면 이제 흙을 깎은 거죠. 깎아가지고 이제 평지화를 만드는 부분인데, 기존 도로와의 높이 차이가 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저희가 계획을 몇 번씩 했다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구미 산동읍 송백로 674-2번지 송백농원입니다. 관광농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곳이고요. 카라반 총 9대가 비치되어 있고 브런치 카페와 열대과일 비닐하우스가 이곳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라반을 예약할 수 있는 곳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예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사용하는 금액이 2인 기준 19만 원으로 지금 책정되어 있고 1인 추가할 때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브런치 카페 이용 시에 열대 과일 비닐하우스를 함께 체험하실 수 있는데, 열대 과일이 지금 아직은 자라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만 이 공간 안에서 일단 브런치와 커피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긴 하지만 규모가 굉장히 크다 보니 안에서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나누기에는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잔디 광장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자유롭게 자리를 배정받으시고 캠핑 테이블, 캠핑 의자를 이용하셔서 차를 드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